안녕하세요, 공주님들 엘피디입니다. 오늘은 정말 여름 기본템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더운 여름에는 사실 기본템에 손이 정말 많이 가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백육십일 센티미터에 육십구 킬로그램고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짜잔! 이제 요런 스타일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상의는 굉장히 작고 하의는 크고 상비인 분들이 특히 피해주셔야 되는 코디 조합인데 저한테도 되게 잘 어울리고 상비들도 예쁜 그런 스타일을 찾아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티셔츠가 여기 보시면 이게 마켓이 열렸어요. 먹을 게 가득하거든요. 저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laughs> 프린팅된 티는 별로 잘 안 입는데 이게 핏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크롭 형태인데 이런 청바지랑 입어주기 너무 예쁘지 않아? 통통한 친구들이 입어도 예뻐. 그렇다는 거는 이제 핏이 끝났다는 얘기죠. 그리고 굉장히 면 재질도 좋고 너무 괜찮아서 그러니까 데일리한 템을 입을 때도 좀 패션을 포기 못하는 친구들, 조금 힙했으면 좋겠다, 그래도 인스타 감성은 있어야 되지 않나 하는 친구들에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룩입니다. 가방도 장바구니 스타일로 <laughs> 준비를 했어요. 왜? 난 이마트 갈 거거든. <laughs> 이마트 가는 느낌으로 장바구니로 이렇게 약간 퀄팅백, 뭔지 알죠? 이렇게 몽실몽실한 그런 백으로 준비를 해줬고요. 이 바지가 이제 저희 신상인데 이게 생지 바지예요. 그래서 이제 물 빠짐이 있을 수 있으니까 단독 세탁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스타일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스티치가 화이트로 들어가 있고 전반적으로 이제 와이드한 핏이 되게 예쁘지 않나. 이게 컬러감도 예쁜데 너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흐물흐물거리지 않는 얇은 천, 칼각을 만들어주는 그런 와이드 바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으면 다리가 길어 보이고 활순활순해 보이는, 그리고 어글리 슈즈랑 정말 잘 어울려요. 어글리 슈즈에 탑승 딱 해주시면은 꾸안꾸, 그냥 너 집에서 티셔츠 줘 하나 주워 입고 온 것 같은데 왜 멋스럽냐? 짜잔! 이번 룩은 정말 후들후들하고 정말 정말 편안한 룩을 준비를 했어요. 여기 이제 위에도 보이시죠? 후들후들한 거. 밑에도 후들후들해. <laughs> 그리고 심지어 나시도 후들후들해서 요 삼 종 세트를 같이 걸치잖아? 그럼 거의 뭐 잠옷보다 편합니다. 그래서 내가 되게 편하게 입고 나가고 싶다 이럴 때 정말 필요한 베이직 아이템들이에요. 가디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로 컬러도 여러 가지 있고 밑단과 팔 부분 소매가 물결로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너무 후줄근해 보이지 않는 그런 템이에요. 단추 하나만 잠궈서 오픈을 해서 입어줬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입는 게 제일 예쁜 것 같은데 이게 뭐 아무데나 다 잘 어울리더라고. 하의 뭐 청바지, 청치마 아니면 그냥 일반 밴딩 바지, 밴딩 치마 입고 그냥 가디건만 살짝 걸쳐주시면 타지도 않고 또 날씬해 보이고 이런 아이라서 기본템으로 강추드리는 그런 소재입니다. 근데 바지 같은 경우는 약간 아이스 바지? 냉장고 바지?
그런 느낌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허벅지 널따란 거 보이시죠? 밑에가 엄청 퍼져 있잖아. 그래서 빅 사이즈 분들 충분히 가능하시고 여기 밴딩 부분도 리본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쯤 있으시면 안 입은 듯한 편안함. 저는 여기 약간 초록, 청록으로 포인트를 줘봤잖아요. 이런 심심한 룩을 입을 때는 컬러 포인트를 줘야 되는 게 저의 철칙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그린 포인트, 레터링 포인트, 신발도 그린 레터링 포인트를 줘서 그나마 이제 좀 심심해 보이지 않는 룩. 근데 이 컬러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하늘색 톤이나 검은색 톤으로 입어주시면 됩니다. 짜잔! 이번 룩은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나시 가디건 세트를 가지고 왔어요. 이게 십 대 분들이 십 대도 입을 수 있는 옷들을 많이 추천해달라고 해가지고 십 대에서 이십 대 분들이 가성비 좋게 입기 좋은 가디건 세트거든요. 근데 가디건은 저한테 지금 잘 맞는데 나시가 살짝 찡겨요. 못 입을 정도는 아닌데 신축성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살짝 타이트한 정도? 그래서 이제 육십육 사이즈 분들이 좀 적합할 것 같고 칠십칠 사이즈 분들도 근데 못 입을 정도는 아니에요. 배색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배색이 굉장히 이제 포인트가 되어주는 나시 가디건 세트라 정말 기본템, 기본 중에 기본. 나시도 그냥 단독으로 활용하기 뭐 가디건 같은 데 입어주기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크롭 기장 살짝 하이 웨이스트 바지 입었을 때 이렇게 단추를 덮어주는 기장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안 넣어서 입어도 돼가지고 되게 예쁘더라고요. 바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런 스타일의 연청 바지를 진짜 많이 보여드렸는데 좀 두껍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진짜 얇은 연청 와이드 바지 가져왔어요. 나 와이드 바지 연청 찾는데 더위 너무 많이 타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그냥 무조건 나무다 좀 소장하시면 좋을 것 같다. 기장감도 백육십일인 저한테 딱 적당하죠? 마지막으로 이렇게 스티치 반달백을 살짝 매주시고 통굽 샌들을 싹 신어주시면 후줄근하지 않은 그런 룩을 완성하실 수 있어요. 와이드 팬츠를 또 활용한 룩인데요. 일단 이 상의가 진짜 마음에 들어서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바람막이 재질이거든요. 약간 와샤 재질, 조금 이렇게 부스럭부스럭거리는 재질인데 이제 오픈해서 자켓으로 입어주셔도 되고 저처럼 그냥 상의 하나만 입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오픈해서 안에 나시 입고 입으시면 조금 더 섹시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가 있겠죠? 여기 카라가 좀 이렇게 각이 살아있고 잘 보시면은 여기 상체 부분에 이렇게 주름이 잡혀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정사각형 모양의 상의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날씬해 보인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에요. 크롭 기장이기 때문에 자켓으로 입었을 때도 어디나 다 잘 어울린다. 그리고 이제 바지를 소개해드릴 건데 지금 거, 점점 너무 더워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두꺼운 바지는 못 입겠더라고. 아무리 사계절용이라도. 그래서 린넨 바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키가 작으신 분들부터 키가 크신 분들까지 좀 소화가 가능한 그런 기장이고요. 뒤에 보시면 속밴딩, 뒷밴딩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편한 그런 바지로 입어집니다. 요 샌들이 완전 주문이 폭주가 됐어요. 그래서 바지에다가 입을 때도 깔끔해요. 그냥 쪼리시는 것 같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바지에 입으시면 또 다른 느낌으로 착용이 가능하신 그런 샌들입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해주시면 베이지 톤의 인스타 감성 룩을 완성하실 수 있어요. 짜잔! 이번 기본 룩은 피케이 셔츠 원피스 근데 완전 무지 스타일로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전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짧은 스타일이 좀 예쁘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다리가 더 날씬해가지고 조금 더 예쁜 라인을 보여줄 수 있어서 이런 스타일을 선호하는데 이 친구가 A라인이 되게 쌉 A라인이에요. <laughs> 보통 피케이가 이렇게 되게 붙잖아요. 근데 이렇게 붙으면 아시겠지만 저도 아랫배가 있잖아요? 아랫배가 이렇게 보인단 말이죠? 안 예쁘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A라인으로 퍼지면은 아랫배가 이렇게 뜨면서 옆 라인, 허리 라인이 진짜 날씬해 보이잖아요. 뒤에 이렇게 허리끈이 있어요. 그래서 허리끈으로 조절을 하시면서 굉장히 예쁜 라인을 만드실 수가 있다. 이제 개인적으로는 검은색을 좀 많이들 좋아하실 것 같은데 꽉 채워서 입는 것보단 이렇게 살짝 풀어가지고 루즈하게 입어주시면 너무 예뻐요. 체인 체크백으로 포인트를 살짝 주고 운동화는 이렇게 삭스 운동화, 그래서 발목까지 쫀쫀하게 잡아주는 운동화로 이제 픽을 했거든요. 이게 일반 피케이 원피스 면이랑 좀 다르거든요. 면이 되게 신기한데 몸에 안 붙고 굴곡이 안 지면서 굉장히 시원한 원단이에요. 이번 룩은 살짝 아메카지 룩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근데 아메카지 룩 중에서도 너무 튀지 않는 아메카지 룩, 그냥 기본 정석 아메카지 룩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나일론 재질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바스락거리는 재질. 근데 이제 살짝 안에가 시스루로 보이고 입었을 때 되게 핏이 깔끔한, 그리고 정말 정말 가볍고 안 입은 것 같은 그런 셔츠예요. 그래서 여름에 하나쯤 갖고 계시면은 깔끔하게 입어지는 그런 셔츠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고, 제가 좋았던 점은 카라 부분인데 카라가 너무 작지 않아요. 저 얼굴이 좀 큰 편이어서 셔츠도 안 어울리는데 카라를 너무 작은 걸 쓰면은 얼굴이 더 도드라져 보이더라고요. 근데 얘는 좀 카라가 넓은 편이라 그런 걱정도 덜한다. 치마가 진짜 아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롱치마들 많이 보여드렸는데 진짜 롱치마 없어요. <laughs> 이러시는 분도 있어요. 발목까지 다! 만약에 내가 원한다 그러면 마지막까지 내려 입으시면 진짜 발목까지 가려진 이불기장 보이시죠? <laughs> 주머니 당연히 있고요. 밴딩도 있어서 편하게 입어지실 수 있는 치마예요. 뒷부분 이렇게 파져가지고 보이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활동성도 굉장히 편한 치마입니다. 전 좀 스포티한 느낌을 내고 싶어서 머리를 묶어줬어요.
짜잔! 마지막 룩은 기본 티셔츠와 기본 청치마 룩을 활용한 굉장히 캐주얼한 룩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기본 핏인데 이게 일 사이즈거든요. 근데 입었을 때 진짜 핏이 예뻐요. 그냥 가녀려 보이는 핏. 그래서 이거는 진짜 기본 티 찾고 계시면 무조건 픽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내가 사이즈가 커서 기본 티 뭐 입어야 될지 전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이 사이즈, 더 큰 사이즈까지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꼭 깔별로 쟁이시길 바랄게요. 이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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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하는 기본 티입니다. 치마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이렇게 당겨가지고 단추로 잠그는 되게 특이한 클로징이에요. 그래서 클로징 자체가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예쁘고요. 너무 짧지 않아요. 그래서 짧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 근데 또 너무 이렇게 미디 길이는 또 다리 짧아 보여서 싫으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좀 적합한 치마입니다. 그래서 티셔츠에 이렇게 치마만 입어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렇게 해주시면은 완전 캐주얼한데 뭐 학원 가도 되고 친구들 만나도 되고 너무너무 편한 그런 데일리룩을 완성하실 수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총 일곱 벌의 데일리 룩들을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 어떠셨을까요? 정말 제가 진짜 진심 담아서 추천하는 기본템들로만 구성을 했으니까 올 여름 너무 덥고 습해서 뭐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여기서 픽을 해서 도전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시는 하루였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